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행복한 안식일, 네, 축복의 안식일 아침 이렇게 하나님의 존전에 20명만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국이 그러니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환우님들은 특권이에요. 환우님들만 이렇게 우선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오늘 거룩한 안식일 이 새벽에 교회는 나오시지 못하지만 집에서 이제 그 사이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시는 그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12번을 그 말씀의 향기 시리즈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까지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율법의 종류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 그 3권에 있는 그 마지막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4권 첫째 분에 있는 일요일에 대해서 내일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조금 어렵지만은 그래도 또 힘들게 느낄 수도 있지만은 우리 말씀을 음미하면서 또 제가 조금 잘못 전하는 것이 있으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시정을 해 주시면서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거미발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거미발이 몇 개예요? 거미발이 몇 개인지 <laughs> 금방 물어보니까 잘 모를 거예요. 그런데 그 거미발이 6개냐, 8개냐, 10개냐, 12개냐 이런 거는 조금 우리들이 알아야 되는데, 그 철학자가 기원전 3500년 전에 거미발이 6개라고 3500년 전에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하고 나서 2000년 동안 거미발이 6개인 줄만 알고 살았어요. 그런데 2000년이 지나서, 그러니까 기원전 1500년경에 그 심리학자가 심심해가지고 거미발을 세봤어요. 그 거미발이 몇 개냐면은 8개예요. 8개. 그래서 제가 그 한 3년 전에 이 문제를 공부하고 또 우리 환우들을 가르치면서 아, 나도 거미발에 좀 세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현관에 하나가 거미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세보니까 8개예요. 우리가 모른다면은 또 관심이 없다면은 거미발이 6개인 줄만 알고 계속해서 2000년 동안 사는 것과 같이 우리가 일요일이 무엇인지 토요일이 무엇인지 또 안식일이 무엇인지 주일이 무엇인지 모른다면은 우리들이 그렇게 일요일이 안식일인 줄만 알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로 11절에 있는 말씀 112쪽입니다. 112쪽, 113쪽, 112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니라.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예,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안 지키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잘 못 믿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예로부터 그 일곱 칠자를 세는 그 습관이 있었어요. 그렇죠? 예, 한 일에, 두 일에, 세 일에, 일곱 일에 그렇게 세 내려왔어요. 이걸 왜 세 내려왔냐면 신을 섬기고 정성을 들이기 위해서 그와 같이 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이 주일 제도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이 어디에서 수입이 되었냐면 서양에서 수입이 되었어요. 서양에서 수입이 되고 우리나라가 양력을 쓰면서부터 그 주일 제도가 그때부터 생기고, 그래서 지금은 일요일 날 쉬는 것, 그것이 아주 보편화되고 일요일 날을 아주 사람들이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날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 일요일 날 이렇게 쉬게 되고 또 안식일이 왜 일요일로 바뀌었고 이런 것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관심도 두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왜 우리들이 일요일을 이렇게 또 지키고 또 우리들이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느냐, 그런 것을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 사계절이나 양력이나 음력이나 이런 것들은 다 해와 달에 관련이 있어요. 그렇죠? 예, 지구가 한 바퀴 돌아서 1년 되는 것은 해의 운행이고, 달이 이제 한 바퀴 도는 것은 뭐예요? 달의 운행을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계절도 마찬가지로 그 해가 지구가 해를 한 바퀴 도는 그것을 24등분으로 나눠 가지고 계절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7일 제도, 주일 제도만은 천체에 아무러한 그 관계가 없어요. 그러면 이 주일 제도, 7일 제도가 어디에서 나왔느냐? 이것은 분명히 모세가 기록한 그 기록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모세가 기록한 기록이 뭐냐? 창세기 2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 제일 앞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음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예, 이 주일이 안식일이 언제 제정이 되었느냐, 언제 만들어졌느냐, 이것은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창조 사업이 끝나고 이제 창조 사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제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10월 3일이 무슨 날이에요? 개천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은 뭐 단군 할아버지가 우리나라를 만들었다, 이건 신화예요. 이거는 믿을 만한 것이 못 되지만은 여기 창세기 2장 1절로 3절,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엿새 동안 만드시고 이래 되는 날 사람들에게 복을 주고 사람들을 쉼을 얻고 사람들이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창조의 기념일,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개천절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5장 15절에 보면은 무슨 말씀이 있느냐면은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곳에서 인도해 냈으니 너는 안식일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 8월 15일이 뭐예요? 광복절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냈는데, 왜 인도해냈냐면은 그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율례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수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식일을 잘 지키고 그렇게 나갔으면 큰 축복을 받았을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 해방이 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 믿기 전에는 죄 가운데서 죄의 종이 되었어요. 그런 상태로 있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켰으니 너희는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안식일을 우리들에게 주셨느냐? 우리가 피곤해서 쉬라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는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을 해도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과 만나 가지고 그들을 이제 축복해주고 그들과 함께 일주일을 살다가 하루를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날로 마련해 준 것입니다. 그 자녀들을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도 어때요? 그들을 만나 가지고 이제 같이 만나는 날이 있어요. 이제 그 만나는 날을 하나님께서 안식일로 제정해 주시고 그날 하나님의 그 자녀들 아담과 하와와 같이 만나서 안식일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안식일을 잘 지켜 내려왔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해서 그 안식일을 아주 잘 지켜 내려왔습니다. 안식일을 안 지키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그런대로 잘 지켜 내려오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그들이 안식일을 다 잊어버렸어요. 예? 잊어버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출애굽기 16장에 하나님께서 한 이적을 베풀었는데 출애굽기 16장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들이 나와서 일용할 양식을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시험하리라. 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다 잊어버리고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우상 숭배하고 그렇게 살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그 만나를 내려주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모든 식량들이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원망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고기 가마 속에서 고기도 잘 먹고 잘 지냈는데 이 광야에 와서 이렇게 우리 굶어 죽게 하느냐? 그러니까 좋다, 너희들에게 만나를 내려줄 것이다. 그랬는데 이 만나가 얼마나 좋은 거냐면 거기에 국호 쌍 뭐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데 너무나 맛있는 만나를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나를 주고 그들에게 이제 그 기적을 베풀었어요. 세 가지 기적을 베풀었는데 첫 번째 기적은 뭐냐면은 이 만나가 어떻게 했어요? 매일 내렸어요. 매일 내렸는데 엿새 동안은 이 만나를 내려도 저녁까지 두면은 이 만나가 어떻게 해요? 썩고 냄새가 났어요. 그런데 제 6일 날은 그 만나를 내려서 그들에게 걷어와 갔어도, 곱절을 거들어와서 걷어갔어도 썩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안식일 날은 제7일 날은 만나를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안식일에 대한 시험을 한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잘 지키지 아니하고 안식일 날 거들어 나갔어요. 거들어 나가니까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안식일에 대한 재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들이 안식일을 잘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그랬는데, 우리들이 지금 편안하고 안전하고 이럴 때에 안식일 잘 지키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여기 그분이 계시지만은 화요일 날이었습니다. 이분이 12시쯤 되어서 목욕탕에서 나오시더라고요. 이분은 정말 화요일 날도 구분하는구나. 제가 그 느낌을 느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안식일 잘 안 지킨다면은 앞으로 일요일 휴업령이나 이런 것이 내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안식일 안 지키고 그냥 어영부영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대한 철저한 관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안식일을 철저히 잘 지키는 그러한 습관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 재교육을 시켜갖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식일에 대한 그 관념이 또 없어져 가지고 그들이 안식일 날 나무도 하러 가고 또 그 성전에 장사도 하러 오고 또 여러 가지 그 잘못된 일을 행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계속 내 계명을 잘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면 너희들이 많은 축복을 받을 것이지만은 너희들이 그렇지 않으면은 이 모든 성에 불이 나서 너희들이 이제 너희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그들이 안식일을 잘 지키지 않고 그렇게 해서 그 예루살렘 성이 망하게 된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안식일을 이렇게 지켜 내려왔고, 신약 시대에는 어떠하냐면은 예수님께서 그 모든 잘못된 것들을 다 이제 바꾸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안식일을 예수님이 지키셨어요. 누가복음 4장 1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지킨 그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 누가복음 4장 16절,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셨어요. 안식일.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셨는데 우리들도 안식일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는데 안식일을 잘못 지켰어요. 어떻게 잘못 지키냐면은 그 사람들은 아주 율법주의로 그 손수건 하나도 호주머니에 못 넣고 다니고 또 그 아주 규제가 너무 많아서 안식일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지내야 되는데 이날이 아주 속박의 날로 삼게 되었어요. 그리고 양이 구렁텅이에 빠져도 이것은 일이다. 그리고 그 양을 건져내질 않았어요. 사람이 구렁텅이에 빠져도 그것을 사람을 구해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양이 구렁텅이에 빠지면 가서 그건 건져내요. 그렇게 이기적으로 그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그와 같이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너희가 양이 구렁텅이에 빠지는 것을 건져내면서 왜 너희들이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느냐. 안식일은 무엇을 위해서 있는 것이요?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율법주의자들은 오로지 내가 안식일을 위해서 사는 것 같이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살면 속박이라 너무나 너무나 힘들어. 그런데 안식일이 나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식일을 위해서 그렇게 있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날로 우리들이 삼고 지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안식일을 지킨 기사가 나오는데 사도행전 16장 13절, 17장 2절, 18장 4절에 보면은 거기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교회가 없을 때에는 강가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예배를 안식일 날 드렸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가서는 세 안식일을 지켰다고 그랬고, 이제 다른 곳에 가서는 1년 6개월 동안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그 교회를 복양하면서 안식일을 지켰다는 그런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안식일을 지금 지키는데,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창조하시고 안식일을 지정하셔 주셨고 우리들에게 복을 받고 쉬면서 거룩함을 얻게 이렇게 지정해 주셨는데, 그것이 이제 자자손손으로 잘 내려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그것을 잊어버려 가지고 다시 재교육을 시켜서 안식일을 지키도록 만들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안 지키니까 그들에게 경고를 하고 예언을 주시고 교훈을 시켜서 안식일을 잘 지키도록 하셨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셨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도 안식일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들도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우리들도 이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됩니다. 안식일을 율법적으로 지키지 말고 안식일이 우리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 어떤 그 집사님, 제가 화요일 날 목욕하고 화요일 날 예배 준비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지요. 안식일 날은 최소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대로 잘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 12시부터 아무것도 않고 안식일을 준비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조금 덜 잘 지키는 사람들은 3시부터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대한 철저한 관념을 여러분들이 안 바꾼다면은 앞으로 안식일에 대한 시험이 닥치고 여러분들이 안식일을 꼭 기억해야 될 그때에 잘 하지 못할 것이에요. 이 안식일은 어디까지 가서 우리들이 지킬 것이냐? 이사야 66장 22절에 어디 가서 안식일을 지킬 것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66장 22절 1049페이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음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안식일은 이 땅에서만 우리들이 지킬 것이 아니고 어디 가서 지킬 것이다? 하늘나라에 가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들이 안식일을 지킬 것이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매우 중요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거룩한 안식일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이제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축복을 받으시고 이제 11시에 나오셔서 이제 비대면 예배지만은 하나님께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안식일을 철저히 잘 준비해서 지키고 많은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족한 소자 이제 이렇게 비대면 예배지만은 우리 환우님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20명 미만 이제 말씀을 듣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 집에서 또 이제 가족끼리 모여서 말씀으로 또 새벽 예배를 드리는, 또 말씀을 경청한 그 모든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오늘 거룩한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그들도 안식일을 성별해서 잘 지켜서 안식일에 대한 시험이 닥칠 때에 그들이 이 안식일을 잘 지키고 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특별히 저희들이 이제 율법적으로 안식일 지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으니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안식일 잘 지키고 많은 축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안식의 쉼의 축복과 복의 축복, 거룩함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 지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나오신 환우님들의 소원이 있습니다. 또 성도들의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들을 하나님께서 잘 감찰해 주시고 그들의 소원들을 다 들어 응답해 주시어서 그들의 모든 생애가 아름다운 생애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